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십육 장 일 절부터 육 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라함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십 년 후였더라. 아브라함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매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가 받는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브라함이 사래에게 이르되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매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였더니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아멘. 우리 인생에는 기다림의 시간이 반드시 찾아옵니다. 취업을 기다리고 결혼을 기다리고 회복을 기다리고 기도 응답을 기다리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 기다림이 짧을 때는 괜찮지만 길어지기 시작하면 우리의 마음은 점점 조급함과 의심에 휩싸이게 됩니다. 하나님, 언제까지 기다려야 합니까? 정말 하나님은 내 기도를 듣고 계십니까? 그래서 때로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하고 내가 정한 방법과 시간으로 문제를 해결하려다 더 큰 어려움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브라함과 사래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의 사람이었지만 긴 기다림 속에서 그 믿음이 흔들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신이 정한 시간표와 인간적인 방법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려고 했을 때 그들의 가정은 깊은 갈등과 고통을 겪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지만 그 성취는 하나님의 때에 따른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기다리는 동안 우리는 어떻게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야 하는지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창세기 십육 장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다 지치고 결국 조급한 마음에 이집트 여인 하갈을 취하여 이스마엘을 낳게 되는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함께 살펴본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두 가지 큰 약속을 주셨습니다. 하나는 자손에 대한 약속, 다른 하나는 땅에 대한 약속입니다. 이 약속은 단 한 번이 아니라 무려 세 번이나 반복되어 주어졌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뜻은 분명했고 변함이 없었습니다. 먼저 창세기 십이 장 칠 절 상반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이것이 아브라함이 처음 가나안 땅에 도착했을 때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입니다.
창세기 십삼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입니다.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이 땅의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땅이 영원히 그와 그의 자손의 소유가 될 것이며 그의 자손이 셀 수 없이 많아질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창세기 십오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자손을 주시겠다라고 분명히 약속하셨지만 그 약속이 언제 성취될지 그 구체적인 시점에 대해서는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또한 어떤 방식으로 자손을 주실지에 대해서도 아무런 설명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바로 이것이 아브라함에게는 큰 답답함으로 다가왔습니다. 약속은 분명히 주어졌지만 기다림은 끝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세월은 흘러 어느덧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정착한 지도 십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그는 자식을 얻지 못했습니다. 이때 사래의 나이는 칠십오 세였습니다. 그녀는 점점 나이가 들어가며 마음이 초조해지고 조급해졌습니다. 그리고 그 조급함 속에서 인간적인 방법을 생각하게 됩니다. 사래는 자신이 더 이상 임신할 수 없는 나이가 되었다라고 여기고 하나님께서 자신의 출산을 허락하지 않으셨다라고 단정짓습니다. 그래서 결국 자신의 여종 하갈을 남편 아브라함에게 주어 그를 통해 자식을 얻으려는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이것은 신앙의 결정이 아니라 현실의 한계 앞에서 나온 인간적인 선택이었습니다. 오늘 보면 이 절 상반절입니다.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믿음이란 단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를 신뢰하며 인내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기다림이 너무 길어지면 우리의 믿음은 흔들릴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무려 십 년 동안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이 길어질수록 아브라함의 마음에도 점점 흔들림이 찾아온 것입니다. 그는 사래의 나이가 많아진 것을 보았고 자신 또한 점점 늙어가고 있음을 실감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하나님의 약속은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 눈앞의 현실은 점점 더 불가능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아브라함과 사래의 마음은 조급해졌고 결국 믿음보다 상황을 먼저 보기 시작한 것입니다. 당시 팔레스타인 지역의 풍속을 보면 본처가 자식을 낳지 못할 경우에 자신의 여종이나 다른 여인을 남편에게 주어 자식 얻는 관습이 있었습니다.
사래도 이 전통적인 방법을 따르기로 결심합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 인간적인 계산과 풍속에 따라 문제를 해결하려 한 것입니다. 그래서 사래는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본문 이 절 중반절입니다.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여기서 사래가 말한 여종은 하갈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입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하갈은 이집트 여인으로 아브라함이 가나안의 기근이 들어 이집트로 내려갔을 때 얻게 된 여종입니다. 당시의 상황을 설명하는 말씀이 창세기 십이 장 십육 절에 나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십육 절입니다. 이에 바로가 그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을 후대함으로 아브라함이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 나귀와 낙타를 얻었더라. 아브라함이 아내 사래로 인해 이집트의 바로 왕에게 후한 대접을 받았고 그 대가로 여러 가축과 함께 노비들도 받게 되었습니다. 그때 따라온 여종들 중 하나가 바로 하갈입니다. 이 당시 노비는 사람이 아닌 소유물, 즉 주인의 재산으로 여겨졌습니다. 사고팔 수 있었고 결혼 예물로 주어지기도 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이해하는 인격체로서의 존중이 아니라 가축처럼 취급되었던 존재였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래가 하갈을 아브람에게 준 것은 단지 노비를 준 것이 아니라 자신의 재산을 활용하여 문제를 해결해 보려는 시도였습니다. 그녀의 생각은 이랬습니다. 내가 자식을 낳을 수 없다면 여종 하갈이 대신 낳게 하고 그 아이를 내 자식으로 삼으면 될 것이다. 마치 소나 나귀가 새끼를 낳으면 주인의 재산이 되는 것처럼 하갈이 낳은 아이도 자신의 소유가 될 것이다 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특히 사래가 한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라는 표현을 보면 확신 없는 추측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대한 신뢰보다는 인간적인 불안과 기대가 섞인 말입니다. 결국 이 선택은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기보다 인간의 방법으로 약속을 앞당기려는 시도였습니다. 이 장면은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지 못할 때 인간이 얼마나 자기 방식으로 길을 만들어 가려 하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믿음 대신 계산이 앞설 때 우리는 쉽게 문화와 세상의 방식을 하나님의 뜻으로 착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래가 인간적인 방법으로 자녀 얻고자 할 때 아브라함은 이렇게 반응합니다. 오늘 보면 이 절 하반절입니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사래의 말을 들었습니다. 근데 영어 성경에서는 여기에 나오는 들었다라는 이 표현을 agreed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즉 단순히 들었다라는 것이 아니라 동의하였다라는 의미입니다.
아브라함은 사래가 제안한 인간적인 방법, 즉 여종 하갈을 통해 자녀를 얻는 그 계획에 대해 적극적으로 동의하고 행동에 옮겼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아브라함의 신앙적인 큰 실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즉 아브라함, 너와 네 아내 사래 사이의 날짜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이 말씀을 잊고 사래의 말, 즉 인간적인 지혜와 그 시대의 관습을 따른 그 선택을 더 신뢰하고 따랐습니다. 사래의 말은 겉으로 보기에는 타당했습니다. 당시 사회에서 흔한 일이었고 누구나 그렇게 했습니다. 사람들에게도 설명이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이 아이는 내 여종이 낳았지만 법적으로 내 자식입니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일은 그 과정까지도 하나님의 방식이어야 합니다. 결과가 옳다고 해서 과정이 틀렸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시작도 과정도 결과도 모두 선하고 거룩해야 합니다. 그러나 사래의 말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인간적인 생각으로 해석하고 수정하려고 한 그 아브라함은 결국 사래의 여종 하갈을 통해 자녀를 낳는 어리석음을 범하였습니다. 또한 아브라함과 사래가 하나님께서 자녀를 주실 때를 기다리지 못한 이유는 그들 스스로 때를 정해버렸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삼 절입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라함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십 년 후였더라. 여기서 중요한 표현은 바로 십 년 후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시간의 기록이 아니라 아브라함과 사래가 나름대로 정한 약속의 시간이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시간이 아니라 두 사람이 정한 시간입니다. 우리도 이와 비슷한 실수를 자주 합니다. 스스로 시간의 한계를 설정해 놓고 그 안에 하나님의 응답이 오지 않으면 실망하고 다른 방법을 찾으려 합니다. 사십 일 새벽 기도, 백 일 작정 기도, 일주일 금식 기도, 이런 것들 말입니다. 물론 이 모든 기도는 귀하고 값진 헌신입니다. 하지만 그 시간은 하나님이 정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정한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사래는 무려 십 년이라는 시간을 기다렸습니다. 믿음이 없었던 것도 아니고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 인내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이 정한 십 년의 시간 안에 응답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무 말씀도 없으셨는데 그들은 이 시간을 약속의 마감 시점으로 정해놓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십 년이 지나도 하나님의 응답이 없자 사래와 아브람은 비장의 카드, 즉 하갈을 통해 대리 출산이라는 인간적인 방법을 꺼내 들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하나님은 우리의 시간표 안에 가두려 합니다. 하나님, 십 년이면 충분하지 않습니까? 그 안에 이루어 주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시간에 응답하지 않으실 때가 많습니다. 왜일까요? 하나님은 우리의 시간이 아닌 하나님의 시간에 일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시대가 언제입니까? 인간의 모든 소망이 끊어졌을 때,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하다고 느껴질 때입니다. 창세기 십칠 장 십칠 절입니다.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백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구십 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하고. 창세기 십팔 장 십일 절 십이 절입니다. 아브라함과 사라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사라에게는 여성의 생리가 끊어졌는지라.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이 시점은 아브라함이 남자로서의 기능이 약해지고 사래는 여성으로서 생리까지 끝난 모든 생물학적 가능성이 사라진 때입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아들 이삭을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그 자녀는 누구의 자녀입니까? 아브라함과 사래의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은 믿음의 조상에게 하나님의 자녀를 주고자 하셨던 것입니다. 사람의 능력으로 낳은 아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으로 주어진 아들을 원하셨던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정한 시간, 내가 만든 계획의 틀을 넘어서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때로 엉뚱한 행동을 합니다. 그 결과 하나님보다 앞서가게 되고 신앙의 실수를 반복하게 됩니다. 여러분 혹시 내 안에도 내가 정해놓은 기도의 시간, 응답의 기한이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 저는 백 일 정도 생각했습니다. 오늘까지만 기다리겠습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이제 이렇게 고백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님, 그 시간도 결국은 제 기준이었습니다. 주님의 때를 제가 정하려 했던 교만이었습니다. 이제는 그 시간도, 그 방법도, 그 결과도 모두 주님께 맡기겠습니다. 주님은 전능하시고 신실하신 분이시니 주님의 때에 주님의 방법으로 이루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 고백 속에 진정한 자유와 평안이 있습니다. 그 맡김의 자리에서야 비로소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때에 이르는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그런데 이처럼 사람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일을 해결하려 할 때 아브라함 가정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오늘 보면 사 절입니다. 아브라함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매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하갈은 아브라함과 동침한 뒤 자신이 임신한 사실을 알게 되자 곧 교만해졌고 여주인 사래를 멸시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래를 업신여기고 무시한 것입니다. 당시 고대 사회에서 여인이 임신하지 못하는 것은 치욕으로 여겨졌습니다. 반면 많은 자녀를 낳는 것은 신의 축복으로 여겨졌습니다.
이러한 문화적 배경 속에서 하갈은 이렇게 생각했을 수 있습니다. 아, 사래는 하나님께 벌을 받아 아이를 갖지 못하고 아, 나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어 아브라함의 자식을 잉태하게 되었구나. 그렇다면 이제 내가 진짜 아브라함의 아내가 될 수도 있겠네. 하갈의 이런 생각은 교만함과 우월감으로 이어졌고 결국 그녀는 사래를 멸시하기에 이르렀습니다. 한편 사래 입장에서는 충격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사래는 하갈을 노비, 즉 재산으로만 여겼습니다. 양이나 소처럼 자녀를 대신 낳아줄 수 있는 존재로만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 하갈이 임신한 이후 자신을 무시하고 마치 아브라함의 아내처럼 행동하기 시작했을 때 사래는 도무지 상상하지 못했던 상황을 마주하게 된 것입니다. 자신은 여전히 자녀를 낳지 못하는 슬픔 가운데 있었고 이제는 자신이 내세운 인간적인 방법 때문에 노비에게조차 천대를 받게 된 것입니다. 얼마나 화가 나고 마음이 아프고 자존심이 상했겠습니까? 그러나 이 사건은 단순한 가정 내의 갈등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신뢰하지 않은 사래의 불신앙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였습니다. 하나님은 사래에게 그녀의 불신앙과 인간적인 결정이 어떤 결과를 초래하는지 하갈을 통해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사래가 이 일에 대하여 하나님 앞에 자신의 잘못을 회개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남편 아브람에게 책임을 전가하며 불평과 원망으로 반응했습니다. 결국 이 일은 가정 내에 큰 불화를 일으키고 말았습니다. 오늘 본문 오 절입니다. 사래가 아브람에게 이르되 내가 받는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사래는 지금 자신이 먼저 하갈을 남편에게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모든 책임을 아브람에게 돌리고 있습니다. 내가 받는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라고 말하며 감정적으로 비난하고 심지어 하나님의 판단을 요청하는 지경에까지 이릅니다. 이것이 사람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을 앞서갈 때 생기는 결과입니다. 사랑 없이, 믿음 없이, 기다림 없이 선택한 그 결정은 결국 관계의 파괴, 마음의 상처, 신앙의 혼란을 가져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인간의 지혜를 앞세울 때 우리의 삶에도 이와 같은 감정의 갈등과 관계의 무너짐이 일어날 수 있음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자 아브람은 사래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본 육 절 상반절입니다. 아브람이 사래에게 이르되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매. 아브람은 책임을 회피하듯 사래에게 모든 결정을 맡깁니다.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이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말하며 상황을 방임해 버립니다. 그러자 사래는 하갈을 학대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보면 육 절 하반절입니다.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였더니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하갈은 고통을 견디지 못하고 교만에 대한 회개도 없이 결국 사래 앞에서 도망쳐 버립니다. 이로 인해 아브라함 가정에는 큰 고통이 찾아옵니다. 평화로워야 할 가정 안에 갈등과 증오, 도망과 분열이 휘몰아칩니다. 임신한 여종은 주인을 멸시하고 주인은 여종을 학대하고 남편은 그 가운데 침묵합니다. 서로 미워하고 상처받고 결국은 쫓고 쫓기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인간적인 방법으로 앞서가려 한 그 대가로 가정의 평화를 깨뜨리고 괴로움을 겪게 된 것입니다. 이 사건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릴 줄 아는 믿음을 소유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정하신 때 말씀하신 대로 약속하신 것을 이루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 이 절부터 오 절입니다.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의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아브라함이 그에게 태어난 아들 곧 사라가 자기에게 낳은 아들을 이름하여 이삭이라 하였고 그 아들 이삭이 난 지 팔 일 만에 그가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할례를 행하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 이삭이 그에게 태어날 때에 백 세라. 하나님께서는 사래가 젊었을 때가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그 약속을 이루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에 맞추어 인내하며 기다려야 합니다. 왜냐하면 믿음이란 바라는 것이요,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그리고 보이지 않는 것을 바란다면 참음으로 기다려야 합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오 절입니다. 만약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말세가 되면 사람들의 마음이 조급해질 것이다 라고 경고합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사 절입니다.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밥도 뜸이 푹 들어야 제맛이 나는 법입니다. 세계적으로 한국 사람을 가장 쉽게 알아볼 수 있는 곳이 공항이라고 합니다. 어디서든 빨리빨리라는 말이 들리면 곧장 코리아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우리는 조급함에 익숙한 민족입니다. 그러나 이 조급함은 믿음의 비밀을 깨닫는 데 방해가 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자녀를 금방 주시지 않은 이유는 아브라함의 믿음을 연단하시기 위함입니다. 아브라함은 이 긴 기다림의 시간을 통해서 인내를 배우고 믿음의 뿌리를 내리고 결국 믿음의 조상으로 자라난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삶에도 아직 응답되지 않은 기도, 이루어지지 않은 약속, 기다림 가운데 있는 소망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낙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지체하시는 분이 아니라 준비하시는 분이십니다. 지금은 우리의 믿음을 훈련하시고 우리를 더 깊은 신앙으로 자라게 하시는 하나님의 시간입니다. 그러므로 끝까지 주님의 약속을 붙드십시오. 조급함이 아니라 신뢰로, 두려움이 아니라 인내로, 기쁨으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성도가 되십시오. 그때 여러분의 인생에도 하나님이 정하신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방법으로 응답하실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믿음의 길은 기다림의 길이며 하나님의 약속은 결코 지참이 없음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기도하면서 응답이 늦어질 때 조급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앞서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 우리의 시간이 아닌 하나님의 때를 온전히 신뢰하며 걸어가게 하옵소서. 혹 지금 이 순간에도 기다림 속에 지치고 낙심한 영혼이 있다면 주님 그 마음을 위로하시고 보이지 않지만 여전히 일하고 계시는 주님의 손길을 느끼게 하옵소서. 아브라함과 사래가 실수했지만 하나님이 여전히 신실하게 그 약속을 이루신 것처럼 우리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반드시 말씀하신 것을 성취하시는 분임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 모두가 믿음으로 기다릴 줄 아는 자가 되게 하시고 그 기다림의 자리를 성숙과 은혜 자리로 삼게 하옵소서. 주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인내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오늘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와 감동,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믿음을 가지고 조급함 대신 신뢰로, 불안함 대신 인내로 주님의 약속을 끝까지 붙들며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